사랑니를 빼는 가장 큰 목적은 사랑니 자체에 충치가 있거나 해서 치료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경우에 그 치아를 치료를 하지 않고 빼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요. 혹은 사랑니 주변으로 염증이 생겨서 그것 때문에 빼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혹은 사랑니랑 그 앞에 치아 사이에 음식물이 낀다든지 해가지고 앞치아에 염증을 일으키거나 앞치아를 썩게 만드는 경우에도 사랑니를 빼야 되는 적응증이 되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사랑니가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경우라면 주변의 치아에 해를 미치지 않고 사랑니 자체도 똑바로 나서 특별한 염증이나 충치가 없이 그냥 진행될 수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사랑니를 빼야 될 필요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임신 계획이 있는 여성분의 경우에는 임신 중에 호르몬 변화의 분비 때문에 사랑니 주변에 염증이 생길 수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 임신 중에는 발치가 어려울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미리 좀 빼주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 또한 장기적으로 해외에 체류할 계획이 있으시다거나 하면 해외는 아무래도 우리나라보다 비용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좀 미리 빼고 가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랑니의 경우에는 빼는 게 좀 더 유리한 점이 있긴 하지만 안 빼도 충분히 기능을 할 수 있는 사랑니도 간혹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는 이 사랑니가 현재 꼭 빼야 되는 상태인지 뺄 필요가 없는 상태인지 이런 것들은 조금 미리 상담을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